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사라님도 안녕하세요. 사라님, 오래간만이시네요. 그죠? 어, 선희님도 반갑습니다. 진짜 사라님 오래간만이시네. <laughs> 또 못 알아볼 뻔했어요. 한글로 말 안 하면. <laughs> 어쨌든 한 번씩 생각합니다. 예. 어, 잘 보이죠? 오늘 좀 안 끊긴가? 안 끊기나? 어, 왜냐면, 어, 지금 충전을 하고 해야 돼서, 어, 제가 끊길 만한 걸 <laughs> 호랑나비님, 호랑나비님도 오래간만이고, 예. 반갑습니다. 깜짝나비님. 호랑나비도 계시고 깜짝나비님도 계시고 좋네요. <laughs> 아, 자, 아, 아직 시간이 좀 덜 돼가지고 일단 많이 달았죠. 예. 아, 딱 정확히 켜야지. 뭐 이제 지난주에 정확히 켰을 때 딱 달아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딱 달아줄 건데. 열두 번. 아, 잘들 계셨죠? 아, 오늘 좋아요? 잘 들려요? 이런 날도 있다. 또, 어, 이런 날도 있네. 뭐 그걸 해도. 그죠? 아, 제가 어, 데이터를 켜면은 이게 중간에 자꾸 끊겨가지고 인터넷을 딱 켰는데 아무튼 이럴 때는 조금 이게 잘 버퍼링이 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쩌지 내가 이게 충전이 다 안 돼가지고 어쩌지 이랬는데 어쨌든 선희님도 반갑고 어, 다시 도전님 반갑습니다. 예.
요밍님도 반갑고, 호랑나비님도 반갑고, 우리 수아찡님도 반갑고, <laughs> 어쨌든 다 반갑네요. 예. 어. 맞아요, 호랑나비님. 예, 보고 싶었어요, 호랑나비님. 그죠? 예. 오늘 그러면, 아, 오늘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? 어, 몇 분 안 남았네. 그죠? 자, 그러면, 음, 우리 사라님도 오늘, 사라님 오늘 보니까 반갑다. 예. 한동안 안 보이시더만은, 진짜로. 응? 써니님 반갑습니다. 우리 써니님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호랑나비님이 일 번이네. 그죠? 일 등이네. 다음 연애가 궁금해요? 자, 잠깐만. 호랑나비님 다음 연애가 궁금해요? 누구랑 할지 대충만이라도. 재회 아니겠나? <laughs> 너무 재회가 많, 재회가 많아가지고 내 생각에 재회 아닐까요? 에? 호랑나비님 쉰 지가 오래됐다고? <laughs> 자, 다음 연애. 어, 재회 아닌데? 새로운 사람인 것 같은데, 새로운 사람. 네, 좋네요. 어쨌든 함께 일을 하는 사람 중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같이 일을 하는 사람. 호랑나비님. <laughs> 어, 근데 너무 연애가 오래 쉬어가지고, 너무 은둔자가 나와요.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, 어, 관계가 좀 멀 수도 있다. 어, 좀 서먹할 수도 있다. 이런 게 나옵니다. 아시겠죠? 함께 일을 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. 어, 새로운 인물일 것 같아요. 새로운 인물. 예. 잠깐만. 새로운 인물이야. 내가 볼 때 에이스 컵에다가 에이스 펜타클이에요. 헉, 어떡해. 새로운 인물이라고 하니까 바로. 어떡해. 제가 볼 때. 아유, 호랑나비님. 이 진짜, 어? 새로운 인물일 수도 있는데, 재회도 이, 또 이, 그, 그 전에 사람도 또 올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예전 사람도. 어? 그래갖고 삼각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아. 어떡해요. 예? 삼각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아. 전부 다 한꺼번에 싹 들어올 것 같네. 새로운 사람과 예전 사람과. 아, 아이고, 진짜 환장하겠네, 진짜로. <laughs> 없을 때는 아예 없고, 예? 제 생각에는 새로운 사람과 예전 사람과 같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음.
복 받은 건가요? 어, 어쨌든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된다. 예상도 안 돼요. 삼각관계라니. 삼각관계. 예. 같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. 오고 싶은데 오지를 못하고 있어. 어. 멀리서 바라보, 바라만 보고 있다. 이렇게 나와요. 멀리서 바라. 왜냐면 너무 냉정하고 차갑게 끊어내가지고. 예? 이 사람 말이에요. King Wands. 예, 융통성 없는 사람. 예, 요 사람. 요 사람이 어, 이렇게 컵을 받지 않을까봐 어, 다가오지를 못한대요. 아시겠죠? 호랑나비님. 어쨌든 어쨌든 함께 가고 싶대요. 장애물이 있어도 함께 가고 싶다 이렇게 합니다. 일단 호랑나비님은 여기까지. <laughs> 한꺼번에 들어올 수 있겠어요. 새로운 사람하고 호랑나비님은. 자, 우리 어, 요밍님 할게요. 요밍님. 예. 남사친과의 앞으로의 흐름이 모기 잡았어요. 아, 이 모기가 말이야. 남사친과의 앞으로의 흐름이 궁금합니다. 음, 연인으로 발전이 가능한지요? 어. 연인으로 발전이 가능한가요? 음, 가능해요. 연인으로 가능한데. 왜냐면 데빌이 나와요. 데빌이. 어. 데빌이 나오는 거는 좀 섹시하다는 건데? <laughs> 어, 육체적인 뭐 그런 거 끌린다는 건데? 어, 어, 가능해요. 운명의 수레바퀴야. 어, 운명적으로 끌리겠네. 와, 밤이 끌린다는 소리잖아. 밤이. 와. 지금은 이렇게 순수, 순수하지만, 지금은 순수하지만, 이 상대방이 이상형일 것 같아요. 우리 요밍님이. 예? 어쨌든 즐겁게 잘 지내요. 다투지 말고. 알았죠? 이 지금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버렸어. 그러면 잠자리를 했었어요. 어, 그럼 잘 맞을 거야 아마. 어. 잘 맞을 거예요. 예. 아무튼 발전됩니다. 음. 알겠죠? 마음을 좀 열어주십시오. 지금. 마음을 좀 열어주지 않으니까 힘들어. 마음을 좀 열어주세요. 컵과 컵을 나눠 자유롭게 벗어나라. 이전에 힘든 상황에서. 그리고 마음을 좀 열어줘라. 카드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아시겠죠? 예. 요맹님. 이 사람하고는 잘 안 끊어질 것 같아요. 데빌이 나오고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갖고 아이고, 우리 호랑나비님 옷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잘 안 끊어집니다. 우리 수아찡님 두 살 연상 반갑습니다. 초모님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. 구독. 예, 지금 달면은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서른세 분이나 들어오셨네. 지금 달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 다음이 이제 좀 애매한가? 두 살 연상 남자한테 이번 달 안으로 돈을 받을까요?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돈은 묶였다. 지금. 돈이 묶였어요. 예, 묶였고 어, 돈이 좀 멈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냥 일단 지금 돈을 받으려면 즐겁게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은. 돈으로 엮여 있어. 어, 엮여 있어. 그래, 돈이 일단은 어, 이 사람이 주고 싶어도 돈이 묶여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수아찡님. 음, 그래, 좀 상처는 받겠네. 돈을 못 받아가지고. 어? 돈을 못 받아서 조금 힘들긴 하겠네요. 근데 어쨌든 그래도 돈을 받으려고 하면은 즐겁게 지내고, 그 돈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많은 돈은 조금씩 조금씩 받아내야 돼요. 달달이. 예? 한꺼번에 절대로 못 받아요. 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. 절대로 한꺼번에 주는 사람 없어요. 요즘에. 알겠죠? 두 살 연상 남자. 돈을 조금씩 조금씩 받으세요. 주긴 줄까요? 아, 어려운데 이 사람. 잠깐만요. 조금씩 받아내요. 조금씩. 알겠어요? 관계 끊지 말고 절대로 조금씩. 어, 만약에 어, 백만 원을 빌려줬다. 그러면 어, 한 얼마씩 받아내야 되노? 오만 원씩이라도 이 남자 없으면, 예? 한 이십 퍼센트라도 받아내세요. 예, 달달이. 이 사람 황제거든, 황제. 예? 큰 돈 이렇게 턱 내놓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야. 제발. 어, 그리고 마음으로 다가가고 아닌 척 하면서 친절하게 다가가세요. 돈 받으려면은. 아시겠죠? 사랑을 베풀어라 이렇게 나옵니다. 돈 받으려면 그렇게 다가가십시오. 수아찡님. 돈 그리고 주지 마요. 좀 제발. 돈 같은 거는. 돈을 줄 때는 큰 소리 치고 주고 받을 때는 진짜 이게 버퍼링 일어난다. 안 그래도. 엎드리면서 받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이제 앞으로는. 알았죠? 자, 그러면 버퍼링이 일어나요. 슬프네. 어.
선희님, 선희님 할게요. 신선희님. 수아찡님 조금씩 받아내야 됩니다. 조금씩. 예. 그래야 돼요. 그래야지 받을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큰 돈은 절대로 턱 내놓는 사람이 아닙니다. 아시겠죠? 아이고, 우리 개나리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다 아는 분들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. 예. 목요일 알바 괜찮은지 보려고요. 예, 우리 선희님. 예. 그래, 좀 끊긴다. 어, 목요일 알바 괜찮을까요? 데이터를 해야 되겠구만. 내가 좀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래요. 예, 사람들에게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라. 왜냐면 어, 내가 좀 오래된 어떤 상처가 있어요. 남들이 모르는. 예, 그래갖고 쉽게 다가가기가 힘들어, 사람들에게. 예, 쉽게 다가, 옛날 왜 그게 남아가지고 아직까지. 아직까지 끊기나요? 아, 그러면 데이터를 하자. 어, 모르겠다. 뜨거우면 끊기든가 뭐. 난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데이터를 켤게요. 줄일게요.